다음 장애인활동지원법 위헌법률심판제청신청서를 광주장애인인권옹호기관 박찬동 선생님께서 낭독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신 측에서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낭독만 하는 게 아니라 제가 한 두 번 정도 읽어봤는데 이 변론의 주인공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드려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야 변론의 내용이 충분히 좀 와닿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녀는 10년쯤 전에 자기 몸이 서서히, 자기 몸에 있는 근육이 서서히 퇴화되어가는 그런 질병을 알게 됐어요. 그리고 지금의 상태는 자기 몸의 한쪽 팔만 이렇게 자유롭지도 않습니다. 아주 어렵게 한쪽 팔만 움직일 수 있고 목 위로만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상태인데, 최초의 병을 알았을 때, 알게 되었을 때 그때는 크게 복지 서비스가 필요하지 않아서 장기 요양 서비스라고 하는 것을, 노인 장기 요양 서비스라는 걸 신청을 했었고, 나중에 점점 몸이 힘들어져 가고 기능을 못하게 되었을 때 장애인 활동 지원 서비스라고 조금 더 양이 많은 그런 서비스를 신청하려고 그랬더니 안 돼, 너 이미 한번 신청했잖아, 할 수 없어. 그래서 이런 변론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나는 천정을 보고 있다. 가끔 고개를 숙여 벽시계 시간을 확인한다. 큰 시계라서 다행이다. 작은 시계였다면 시간을 알아보기 힘들었을 거다. 긴 시계 바늘이 종일 돌아간 적도 있었다. 침대에서 떨어지거나 화장실 바닥에서 버둥거리다가 가족이나 지인들, 129 대원들의 도움으로 상황이 마무리되었지만 그때마다 자괴감이 들어 비참했다. 난 손을 벌리는 게 아니다. 난 동물이 아니다. 내 고귀한 인권, 영혼이 있다. 당신도 그렇지 않은가? 우리는 같다. 장애인으로서의 나는 교묘한 법의 사각지대에 놓여 합당한 복지 케어를 받지 못하고 지내왔다. 이 내용은 원고 일기에서 발췌한 내용입니다. 원고가 제공받고 있는 노인 장기요양보험법상 방문요양 주 5회 각 4시간만으로는 인간다운 생활을 영위하기에 너무나 부족하고 현재 원고의 건강상태나 안전이 위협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만약 원고가 장애인 활동지원법상 활동보조를 받게 되면 최대 월 392시간, 즉 주말까지 포함하여 하루에 13시간 이상씩 도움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 사건 법률 조항들은 원고가 노인 장기요양법에 따른 방문요양 서비스를 제공받고 있어서 중복 지원은 안 된다는 이유로 원고에 대한 최소한의 보호마저 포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원고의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를 최소한도 보호하지 아니한 입법으로서 국가의 국민보호의 의무를 위반하여 위헌인 법률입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